네, 시작할게요. <laughs> 오늘 아트코치 연구회 제주 워크숍 같이 이박 삼 일 하게 된 거 축하드려요. 네, 준비해주신 네 분들 너무 감사해요. 그 중에 또 유영미 코치님 엄청 애쓰셨는데 우리도 뭔가로 보답을 하는 이박 삼 일이 되면 좋겠죠. 예, 독서 아트코칭 오늘은 그림에 마음을 놓다를 할 건데요. 진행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이걸 제가 이천십육 년에 대학생들하고 수업을 했던 내용이에요. 강의 순서는 이렇게 돼요. 그 워크숍 내용에 보니까 백오십 분으로 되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오늘 백오십 분은 좀 양이 예, 너무 여러분들이 지쳐서 힘들 것 같고 한 백이십 분 이내로 여러분들이 중간에 그만해요. <laughs> 그러면 네, 그만할 수도 있는 유연함을 가지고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일 번은 아트 코칭을 주제로 여러분들이 실습을 하는 건데요. 아트 코칭을 주제로 코칭을 해보셨나요? 도희 코치님 해보셨나요?
네.
<laughs>
아직 안 해봤습니다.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아, 그럼 다 잊어버리는데. 알고 안 하면 <laughs> 내, 내, 어, 채, 내가 체득이 안 되면 내 감정이 예, 살아있지 않으면 실행으로 옮길 때 주저주저 할 수도 있는데 그럼 오늘 이제 다시 또 스타트를 하는 것처럼 예, 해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는 아트 코칭 소통법을 실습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책의 내용에 대한 강의 피피티를 이십 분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사십 분을 독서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책 읽는 시간을 드려요. 그리고 나서 그거를 예, 향상이 될 수 있는 피드백을 읽고 나서 서로 얘기를 한번 summary를 해요. 그리고 나서 예, 브레이크 타임을 십 분을 갖고요. 그리고 나서 이십오 분은 예, 데일리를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렸는데 한번 보실래요? 데일리 예, 마음에 드세요?
네.
네, 그걸 제가 오 년 동안 어, 대학생들하고 한 수업인데 표지가 마음에 들죠?
네.
네, 예, 오 년 동안 항상 표지를 바꿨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예, 고갱의 존재감에 대한 그림으로 썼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드린 거는 음, 클림트, 예, 키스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거는 고호 그림이죠. 아이리스. 네. 그 다음에 고 유영미 코치님이 뒤에 가지고 계신 거는 한쪽은 샤갈, 예, 한쪽은 고호. 예, 이렇게 해서 예, 애들이 이걸 받으면 또 굉장히 해피하고 즐거워하고 그랬어요. 예, 그리고 나서 십오 분 데일리를 쓰면 쓰는데 거길 그림을 그려요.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느낌을 쏜 것을 발표를 하, 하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나서 다섯 번째는 십오 분 동안, 예, 독서를 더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코치님 저 좀 이런 것 좀 코칭해 주세요. 그럼 제가 따로 옆에서 일 대일 코칭을 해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나서 강의 평가표를 쓰고, 그 다음에 예, 연구할 과제, 다음 연구할 과제가 통찰의 시대라는 책이 있는데, 예, 그걸 좀 설명을 해드리는 걸로 마치려고 해요. 그래서 보세요. 내용이 어떤가요? 애들이 그린 게 여기 지금 제가 갖다 놨거든요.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하셔도 돼요. 어, 그 책에 먼저 제목을 쓰는 거예요. 예, 그림에 마음을 놓다 수업에 아이들이 그림을 그린 거거든요.
음.
음, 이름, <clears throat> 작가 이름 이주은 쓰고, 네, 출판사 이름 아트북스 쓰고, 어, 어떤 페이지가 나한테 와닿았는지 페이지 수를 쓰고, 거기에 있는 걸 그림으로 그리는 거예요. 어때요?
어, 어려운 거.
어려워요? <laughs> 그림이 어려워요? 아니, 그냥, 예, 그냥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상대방이 보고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렇게 표현만 되면 돼요. 그 옆에 보면 <clears throat> 그 내용이 뭐냐 그러면, 음, 존재에 대한, 당신은 존재로서도 향기롭다. 그 제목으로 지금 했는데 어떻게 그림을 그렸어요?
음. 음, 향수 뿌려가지고.
어, 그리고 막 웃고 있잖아요.
음.
예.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이 그림은 무슨 표현이죠?
강화수.
예?
뭐, 뭐.
이게 나라고 표현을 해놨어요.
어, 아, 나의 향기가.
나는 향수라고.
아, 내가 향기.
향기가 난다고.
음,
네. 예. 옆에는 꽃으로 표현을 했잖아요.
음,
전달이 잘 되죠? 와, 그럴수나, 그렇구나. 끄덕끄덕 되죠. 예. 그 다음에 여기를 보세요. 네.
음,
이 친구들이 성장 코멘트 달아주는 거를 너무 행복해 했어요. 이걸 친구들이 수업을 하면 제가 트렁크로 다 가지고 와요. 그래서 다 코멘트를 컴퓨터로 자판을 쳐서 여기다 이렇게 붙여서 갖다 줘요. 그래서 아이들이 저작해도 좋다, 출판해도 좋다, 다 사인도 해줬고, 이제 그래서 내용 좋은 것들이 많이 남아있어요. 요 옆에는 하트로 지금 남녀의 그 사랑을 표현한 거예요.
음.
예, 그리고 거기에 쓴 아이들의 글이 정말 신박해요. 요즘 엠지세대들이잖아요. 예, 그런데 내용이 우리가 전혀 생각할 수도 없는 얘기들이 여기에 있어요. 가운데 있는 그림도 어때요? 예, 친구 한 명은 막 울고 있고, 아마 이런 내용일 거예요. 그 배신에 대한 내용. 예, 그거를 이렇게 표현을 막 했어요. 예, 옆에 있는 친구가, 예, 뒤에서는 수근수근 거리고, 그죠? 그 그림으로 충분히 표현이 되죠. 예, 목차에 있는 내용이. <clears throat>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수, 수업이 재미있을까요?
네, 네.
재미있을 것 같아요? 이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책을 주제로. 이거는요, 유치원은 유치원에 맞는 책으로 수업을 하면 되고요. 초등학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성인. 그 성인도 우리는 예술을 주제로 만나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예술을 주제로 늘 이렇게 예, 수업을 하면 되죠. 그 다음에 그 긍정 심리학의 대가가 마틴 셀리그만이잖아요. 그분이 행복의 조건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도 그 하얀 백지에 행복의 조건에 세 가지를 한번 동그라미를 그려보세요. 하나는 즐거운 삶, 락. 요즘 그 스트레이 키즈의 락이라는 노래가 엄청 뜨거든요. 예, 그거는 예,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즐거움에 대한, 음악에 대한 즐기고 싶은 이런 욕구가 있다는 그런 표현인 거잖아요. 그걸 보는 순간 좋아한다는 거는. 그 다음에 충실한 삶. 예, 예, 파란색으로 제가 그림을 그렸죠. 그 다음에 가치 있는 삶은 녹색으로 했어요. 그래서 색깔도 이렇게 표현을 해놓으면 되게 좋겠죠. 예. 그래서 당신이 타인을 위한 행운을 만들어낸다면 당신 스스로 가장 높은 정상에 오를 것이다. 이런 글이 있는데요. 즐거운 삶에는 제가 어떤 저를 지금 표현을 해서 쓴 건데요. 여러분들을 쓰시면 돼요. 거기에다가 내가 하고 싶은 삶의 낙이 뭐가 있는가. 저는 창조적인 콘텐츠 연구개발, 예술활동, 영화 보기, 뮤지컬 보기, 미술 관람, 음악회, 관련 독서 연구활동, 여행하는 거, 여러 나라를 여행하면서 문화를 체험하는 거, 코인이라는 세계 여성 씨이오들이 모이는 활동 만남, 이걸 좋아해요. 그래서 또 글로벌 코치들의 모임을 좋아하고요. 그게 제가 인생의 낙이에요. 그거를 분홍색에 여러분 걸 써보세요. 십 분 정도 시간을 드릴게요. 음, 그 다음에 파란색에는 뭐를 쓰는 거냐 그러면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일 첫 번째를, 어, 가정의 목적을 뒀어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그냥 가정이라는 울타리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거는 뭐 남편이 책임을 져야 되나 아내가 책임을 져야 되나가 아니라 누군가라도 그냥, 어, 중심이 되면 좋다. 그런데 저를 봤던 사람 중에 몇 번 안 만난 <laughs> 교수님은 저보고 제 인생을 얘기해 보래요. 그래서 이렇게 살았어요 하고 얘기를 했더니 가장으로 사셨군요. 그 집에 주춧돌이시군요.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도 있었고, 제가 또 외국계 회사에서 부사장을 할 때는 코치 중에 <clears throat> 남편이 서, 에스대를 나와갖고 집에 돌아가면 부부가 대화를 많이 한대요. <laughs> 근데 그 중에 저에 대한 관심이 그렇게 많고 애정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남편이. 그래서 어, 왜 그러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나는 그렇게 열정적이고 열심히 일하는 여성을 본 적이 없다. 오늘은 또 어떤 일이 있었냐 궁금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랬다고 그래요. 근데 저는 왜 저보고 가장보다 더 열심히 일하냐 이런 얘기를 해서 나는 항상 내가 가장으로 생각하고 산다. 이렇게 제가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남편이 되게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일하는 걸 제가 그중에 비즈니스 코칭, 강의, 연구개발, 스스로 마케팅을 하고 시장을 개척하는 걸 좋아하는데 중국의 온라인 플랫폼에 대한 컨설팅도 제가 계속 하고 있죠. 왕흥들하고 화장품 방송, 생방송 이런 거. <clears throat> 최근에는 불닭 라면을 예, 타오바오에 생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못했죠. 근데 그게 지금 이조 매출로 떴잖아요. 전 세계 플랫폼에. 그다음에 미래를 준비하는 재테크, 가족 건강과 성장 등, 그다음에 큰아이 연기하는 거, 예, 작은 아이 씨이오 경험시키기. 이게 예전의 얘기였어요. 대학교 삼 학년 때. 근데 지금 씨이오가 됐죠. 이렇게 그 충실한 삶에서 가장 기둥이 가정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또 생각이 다를 수도 있잖아요. 나는 인생의 주춧돌을 뭘 기둥으로 하고 옆에 있는 아름드리 나무 같은 친구들은 누가 있는지 이런 걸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가치 있는 삶인데요. 일하면서 어떤 봉사를 할 건지. 제가 일에는 회사의 성장의 목적이 있죠. 이십사 년에. 그래서 제가 살짝 공개를 한다면 화성에 사업자 등록증 됐어요. 왜냐하면 그 화성에 있는 지자체에서 세금은 화성에 내주라 이런 게 전제 조건이기 때문에 제가 다 들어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국가의 성장에 기여하는 연구개발. 예, 지금도 앞으로도 국가 성장에 기여되는 게, 예, 최근에는 뭐가 국가 성장에 기여가 될까요? 오늘 제가 신문을 전부 훑어보고 왔는데 돈이 되는 것만 제가 신문을 딱딱 접어서 놓거든요. 공항에서 이 대표님 옆에 있을 때 신문을 다 썸머리를 했어요. 여러분들한테 해줄 얘기가 있나 이런 것도 보면서 가장 앞으로, 어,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것이 여러분들이 키워드를 가지고 일을 하면 그게 국가에도 기여가 될까요? 연구개발을 하는 제목 중에서.
유영미 코치님 잘 알 것 같아요. <laughs> 네. 바이오. 네. K, 그 다음에 음식이 또 그렇게 뜬대요. 그 다음에 K, 예, 엔터테인먼트도 뜨죠. 그 다음에 또 K 뭐가 있을까요? 에이아이가 이번에 <clears throat> 라스베가스에서 씨이에스 어, 전시회가 있었는데요. 대한민국이 거의 휩쓸어 왔대요. 난 너무 놀라고 있어요. 어, 대한민국 사람 너무 대단하다. 그런데 또 저희가 아, 중요한 리스크는 뭐냐면 이미 미국은 모든 시장을 가져갈 준비에 에이아이가 다 되어 있어요. 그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지금 굉장히 긴장하고 있어야 돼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가치 있는 일과 봉사활동은 뭐를 할 건지에 대해서 한번 네, 거기다 적어보세요. 저는 뭘 하고 적었냐 그러면 아시아 컨텐츠 개발, 교육 컨텐츠 수출. 근데 이렇게 지금 생각했던 일이 횟수가 되, 되어 올수록 되게 가깝게 내 일이 돼서 오더라고요. 이건 써놓은 지가 한참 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쓰고 계시죠? 예. 예, 지금, 예, 지금 안 쓰고 있어요?
아니요.
그러면 나중에 쓰실래요? 예, 시간이, 어, 아, 그래서 못 썼어요?
아니, 대표님이 계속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써요? 들어야지.
네, 그럼 시간을 드릴까요? 아니면 요거 피피티 몇 개 넘긴 다음에 쓸까요?
그거 마저 다 하시고.
응?
마저 하시고.
네, 이거는, 어, 이제 곧 감정노동의 시대가 올 것이다. 어, 노소영 아트센터 관장님이 강의하는 걸 제가 가서 들었는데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이분이 다 예측하고 되게 많이 준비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미래의 씨이오들은 감정을 잘 다루는 사람이 돼야 될 거다. 지금 그렇잖아요. 에이아이랑 같이 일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한번 입을 떼면서 대화를 해볼 거예요. 오늘 주제가 너무 좋잖아요. 오늘 미술관에서 본 거를 가지고 두 명씩 짝을 져서 대화를 해보세요. 아트에서 뭐를 대화를 한다 그랬죠? 기억에, 예, 첫 번째는 어, 오늘 공감하면서 서로 지지하면서 아트에 대한 얘기를 나눈 거, 거예요. 오늘 네, 마티스 그림을 보셨잖아요. 예, 어떤 기분이 드세요? 옆에 질문을 하시면 되잖아요. 이거 그냥 엑서사이즈로 제가 잊어버렸을까봐 말씀드리는 거죠. 두 번째는 기억에 강하게 남는 그림은 어떤 거였죠? 예, 예술가는 두 분 중에 어떤 사람이 더 기억에 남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relationship, 예, 창조적으로 사고를 창작해내는 내는 그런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근데 아까 보니까 굉장히 강렬한 문구들이 막 있었어요. 그러니까 창, 창조에 대한 통찰은 언제 되냐? 거기 글에 써있죠. 뭐라고 써있었죠?
예?
열중할.
예, 내가 영감이라는 것은 열중할 때 나온다는 거. 예, 그런 한마디가 정말 엄청난 거장이 해주는 얘기잖아요. 기억에 남는 또 다른 내용은 뭐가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해보시는 거죠. 그럼 나는 이 아트 코칭으로 이런 실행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있어요. 하면서 스스로 실행하고 있는 것을 옆에 있는 분 거를 들어주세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되죠? 질문해야겠죠. 첫 번째는 아트로 대화해요. 그런데 질문할 때는 질문도 하는데 잘 들어주는 게 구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나서 피드백을 해줘야 되겠죠? 교정적인, 긍정적인 피드백이 굉장히 성장을 시켜요. 여러분들 그거 보셨어요? 어, 저기 뭐 무슨 싱어?
응.
싱 어게인?
싱 어게인.
예, 예. 싱 어게인에 보면은 그 굉장히 나이 드신 가수 있잖아요.
오늘 오늘 네.
네, 그분이 어떨 때는 어, 집에 가시라고. 예, 그 이름을 아직 밝히지 않은 무명 가수한테 당신은 어, 당신은 집에 가라고.
임재범, 임재범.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는 어, 이제는 이름을 밝혀도 된다고. 뭐 이렇게 하는 게 그게 피드백이에요. 근데 어젠가요, 제가 그 엠비엔에서 현, 현, 현직, 현역 가왕이라는 거에서 또 피드백하는 걸 들었는데요.
현역가왕.
코치로서 들으면 막 가슴이 뜨끔뜨끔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떤 S 가수가 막 당신이 하고 싶은 말을 막 하면은 와, 너무 상처받겠다. 막 이런 것도 있었는데 피드백을 굉장히 어려운 거고 잘해야 돼요. 그래서 핵심적인 주제를 얘기를 했, 했는데 그게 두 번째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를 해야 된다 그랬죠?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네. 예, 요거를 여러분들이 십 분 정도만 실습해 볼까요? 아니면 넘어갈까요? 예, 끝까지 다 가도 돼요. 다 간 다음에 그때 해도 돼요. 네, 지금 실습을 해볼까요? 넘어갈까요? 예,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오늘 우리가 여덟 시 몇 분서부터 하기로 했는데 열, 아홉 시부터 돼버렸으니까. 예, 그러면 작가 소개로 넘어갈게요. 근데 제가 수업을 학생들한테 하면서 이걸 하나도 안 하고 그냥 가서 먼저 책을 읽게 해요. 사십 분 정도. 그 다음에 생각나는 대로 그리라고 해요. 그래서 완전히 창조적으로 아이들한테 예, 행동이나 생각을 열어놓게 하고 맨 끝에 제가 피피티로 강의를 해줬어요. 그게 더 아이들의 아주 신박한 내용을 건드리지 않으면서도 창조해낼 수 있는 방법이니까 여러분들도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책장을 넘겨보셨죠? 이주은이라는 작가에 대해서 보셨죠? 서울대 언어학과를 나왔고 미국에서 서양미술을 석사를 하고 와서 이화여대에서 미술사 박사를 하고 지금은 건국대인가에서 컨텐츠 교수를 하고 있는 분이죠.
네. 그래서 이준 작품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목을 한번 펼쳐보세요. 책을 이렇게 제목을 펼쳐보세요. 네. 김서영 코치님, 예, 제목을 펼쳤는데, 예, 내 가슴을 두드리거나 내 감정을 움직이는 큰 제목은 어떤 건가요?
어떤 거죠?
네. 큰 제목. 네. 아니, 제목, 목차.
묻혀서.
예, 목차.
네, 녹차. 네.
예, 목차. 어디가 와닿아요? 그냥 얼른 키워드를 쭉 보세요.
잃어버린 나를 찾아서.
어.
와, 그럼 거기서, 예, 하나만 고르세요. 소제목을. 됐어요. 네, 유영미 코치님은 큰 키워드에서 어디가 끌리나요?
큰 키워드요?
네, 타인에게 말, 말 걸기, 사랑을 두드리다, 뭐 잃어버린 나를 찾아서, 그 중에서.
파트 원. 음,
음.
사랑을 두드리다?
예, 그럼 거기에서 소제목을 찾으세요. 그, 예, 그럼 그걸 읽으세요.
사랑하라 솔직하고 단순하게.
네, 그걸 읽으세요.
음, 음,
그 다음에 김도희 코치님은요?
잃어버린 나를 찾아서.
아, 그래요. 거기서 또 소제목이 와닿는 게 뭐가 있어요?
음.
당신은 존재만으로 향기롭다.
아, 좋아요. 네, 좋아요. 이선수 코치님은요? 네, 예,
아, 저는 그러면 음, 타인에게 말 걸기.
네. 타인에게 말 걸기.
예.
소제목은요?
음, 관계 속에서 자기 위치를 찾지 못한 당신이 아니다.
네, 네.
네.
정, 정해보세요.
예.
그죠? 네. 그래서, 예, 제가 몇 개만 그림으로 내가 해석한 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테니까 이제 그때서부터 읽고 그림으로 그리시면 돼요.
예.
예, 르네 마그리트의 인간의 조건은요, 어, 천구백삼십삼 년 작품인데 이십이 쪽에 있어요. 근데 이 창문이 있는데 창문이 어떻게 창문을 그린 것 같아요?
안에서 밖으로.
예, 바깥에 창문이 있어요. 근데 그 창문을 그림으로 또 안쪽에 있어요. 예, 이거는 나를 어워니스라 그러죠. 나를 어떻게 잘 자각하고 나를 읽을 수 있나. 그랬을 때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 자신을 잘 보기 위해서 타인의 눈을 필요로 하면서 내 욕망을 잘 느끼기 위해서 타인에게 살도 만져보고 이런 촉감을, 어, 필요로 한다는 거예요. 예, 혹 그, 진짜 그런가요? 긍정적으로 인간의 감정이란 막고 통제하면 굴레가 되지만 느끼고 만끽하려고 하면 자신을 더 잘 알게 하는 미술의 틀이 되는 거다.
어떤 의미인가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화가를 봤잖아요. 근데 그 화가가 굉장히 다양한 그림을 그렸잖아요. 근데 그리고 또 깜짝 놀란 거는, 그러니까 음악을, 음악을 넣었어요. 그래서 제목이 바이올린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 사람은 누가 틀을 가두지 않은 거죠. 창작을 패션 쪽도 하고, 네, 일러스트 쪽도 하고, 뭐 정말 너무나 재즈?
음,
예, 정말 우리가 보지 못했던 변혁한 거잖아요. 그게, 예, 굴레를, 어, 하지 말고 만끽하려고 할수록 자기 자신이 마술의 틀처럼, 예, 변혁해 갈 수 있다. 이런 얘기인 거죠. 그림이. 네. 예, 르네 마그리트 그 그림 중에서 이 초현실주의 그림인데요. 겨울비예요. 제가 씨이오 과정에서 어떤 분이 이 강의를 하면서 이 그림을 딱 띄웠는데 그 순간 너무 깜짝 놀랐어요. 헉, 어떻게 사람을, 신사를 비로 표현할 수가 있지? 예, 그렇게. 근데 이 그림 요법이요, 어, 데페이즈망, 예, 그 초현실주의에서 자주 쓰는 기법이래요. 그래서 신선한 충격을 주기 위해서 이 기법을 썼다는 거예요. 혹시 이 그림 봤어요?
네.
마그리트 그림 봤어요? 어떤 느낌을 가지셨어요? 마그리트 그림 봤을 때?
어, 전 저 그림도 그랬는데 모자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얼굴을 가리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얼굴에 소- 사실 표정이 다 드러나는데 모자를 가렸기 때문에 그거는 내, 내 마음이 투사가 되기 쉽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마그리트 그림을 보면 약간 내 마음이 많이 표현이 된다? 약간 이런 걸 느꼈어요.
네. 예, 맞아요. 그러니까 거울처럼 비춰주는 거예요.
네네.
예, 그런 자기하고 잘 맞는 또 화가도 있어요. 이것은요, 어, 사랑하는 그림이에요. 그런데, 어, 이 그림을 보는데 어떤 호기심이 드나요?
좀 키스는 하는데 얼굴 다 가리네요.
네, 그 책의 내용은 이런 거예요. 이, 예, 그림에 마음을 놓다에서 책의 줄거리는, 어, 사랑을 둘이 하고 있을 때 다른 곳을 많이 못 본다.
음,
그런데, 어, 객관적으로 사랑을 할 때도 둘만 보는 게 아니라 제삼자의 입장에서 둘이 사랑하는 거를 느껴봐라. 그러면 조금 더 폭이 넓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삼자의 입장이 된다는 거는 코치 입장과도 같은 거죠. 어, 지금 서현 씨가 누구랑 사랑을 하고 있어. 근데 객관적으로 보면 이건 참 긍정적이고 잘 되고 있네. 이건 이렇게 가면 더 좋은데 이게 두 사람한테만 너무 집중하면 둘은 못 본다는 거죠.
네, 그런 사랑은 뭐 일 퍼센트가 부족한 것이 있다. 이런 스토리의 책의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까미유 클로델에서 우리가 아트코칭에서 책으로 보고 뭐로 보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굉장히 잘 정리를 해줬어요. 사랑이라는 것은 실제가 아니라 환상이다. 우리 머릿속에 있는 상상 중에서 뇌를 자극하는 것 중에서 환상인데 그걸 우리는 실제로 알고 삐지기도 하고 이별도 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런데 그 애타는 갈망은 사실은 이성적인 것으로 인해서 어, 되는 게 아니라 무의식, 본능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제어가 잘 안 되는 게 사랑, 사랑이었다. 클로델 같은 경우. 그런데 진짜 고수는 자기 세계를 소멸시켜서 그렇게 파멸의 경계 없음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렇게 될 경우는 하수이고 그걸 자기를 지켜내면서도 어, 경계를 넘어설 수 있다면 고수의 사랑이다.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사랑이 첫 번째 할 땐 그렇게 잘 안 되죠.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유디트와 홀로페르네즈라는 사십칠 쪽에 있는 그림인데요. 배신에 대한 어, 그림이에요. 그래서 어, 우리 배신당한 적 다 있잖아요. 누구나 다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용서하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 김주환 교수의 내면 소통에서도 보면 용서를 하는 것이 예, 가장 어, 자기 예, 내면에 좋다고 말하더라고요. 용서가 되면 감사가 되면서 어, 뇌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다. 그래서 과거에 대한 것을 완전히 망각하라 그러는데 저도 엄청 충격적이고 치명적인 일이 있을 때 망각하기가 어려웠어요. 근데 세월이 흐르니까 그리고 제 기억이 희미해지니까 백 퍼센트 망각이라는 걸 이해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 그림은 누구 그림인지 아세요? 고호 그림이에요. 예, 고호 그림인데 슬픔에 대한 그림이고 이쪽에 오귀스트 르누아르의 그림은요, 몰랭드라 갈레트에서의 춤이라는 천팔백칠십육 년의 작품인데 한쪽은 슬픔인데 이분이 어, 고호의 연인이기도 했는데 밤에는 또 매춘을 하러 가야 되는 아주 생활고가 있는 그것을 고호는 아주 굉장한 슬픔으로 표현을 했는데 사실은 예, 그 슬픔, 슬픈 것도 표현이 되면 그래도 좀 잊을 수도 있다. 그런데 아름다움과 사랑을 기억과 사랑의 기억과 추억에 대한 건데 어, 아름다움이나 사랑, 환상은 어, 모두 행복을 준다. 어, 나쁜 거 아니다. 행복을 준다. 그렇지만 좋은 기억을 갖고 있으면 그거는 마음의 재산이 된다.
그래서 슬픔에, 에, 슬픔을 잇는 묘약은 사랑이 될 수도 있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표지에 있는 거거든요. 표지에 있는 건데, 어, 그 표지를 딱 봤을 때 이렇게 무의식이 막 작동하지 않나요? 약간, 어, 이렇게 딱 봤을 때 이렇게 호기심이 가지 않아요? 책 표지에 저 그림이 들어있잖아요.
없어요.
오, 책 표지에, 오, 예, 예, 책이 바뀌었네요.
표지 이거예요. 몰라요.
첫 번째 나왔을 때 표지가 이걸로 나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음, 음, 저희도
근데 수녀들은, 어, 수녀원에서 금기사항이 거울을 못 보게 한대요.
아,
왜 그럴까요? 거울을 보는 거는요, 자기 애에 대한 게 들어있어서 자기의 다음이 막 강렬하게 사랑하고 싶은 생각이 든대요.
아.
그래서 거울을 아예, 예, 자기 만족에 못 빠지도록 금기한대요. 위험하다고. 자기애는 사랑에 빠지기 전 단계로 굉장히 위험한 거래. 근데 우리도 그런 사람 있잖아요. 자기애가 엄청 강해갖고 옆에 있는 사람들이 좀 부담스러운 그럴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자들은 여자의 몸을 즐기고 감상한다. 사랑의 본질이 그렇, 그런데 나를 비추는 거울이 사랑이다. 그래서 어, 나는 그의 거울이 되고 그는 내 거울이 되는 것이 사랑인데 어, 자신의 상을 사랑하는 이에게 자꾸 비춰보는 걸 좋아하는데 그게 대화잖아요. 예, 대화하는 것 우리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이게 끊김이 없잖아요. 그게 결국은 자기를 사랑하는 거라는 거예요. 강렬한 자기애. 예, 그래서 사랑에 대한 본질은 진정한 사랑의 끄덕임은 진정한 사랑의 시작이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그때 한번 권해주고 싶은 책이 있는데, 예, 코엘료의 불이다라는 책을 한번 꼭 읽어봐라. 그러면 간접적인데 내가 완벽하게 사랑을 하고 거기서 나오는 여러분이 되실 수 있다. 지금까지 사랑을 해, 해봤는데 정말 완벽한 사랑을 하면 그 자기애나 이런 모든 것들이 소멸될 수도 있고 정말 성